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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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, 아, 피씨방 좀 가야겠다. 아. 오케이. 잡자, 잡자, 저거. 오케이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오케이. 그렇지. 아, 나이스. 오케이. 하나 닦고, 오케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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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. 아, 지금 몇 시야. 어, 잠 아, 아, 씨, 내 지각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얼마 잡아야 되는데. 아. 아. 아, 자, 아. 아니, 사이버맨?
그래, 난 바로 사이버맨이야.
사이버맨! 사이버 중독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일단 사이버 중독을 막으려면 일단 첫 번째로 가족과 친구들과 여가 시간을 갖거나 정 안 되겠다면 부모님에게 휴대폰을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. 하지만 이런 방법으로는 근- 문제의 근본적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너가 스스로 절제하는 그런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어.
앞으로도 사이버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아니지. 이제부터 내 스스로 절제를 해봐야겠어.